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 일 목요일 새벽기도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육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명령합니다. 무절제하게 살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을 따르지 않는 모든 신도를 멀리하십시오. 우리를 어떻게 본받아야 하는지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가운데서 무절제한 생활을 한 일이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에게서도 양식을 거저 얻어먹은 일이 없고 도리어 여러분 가운데서 어느 누구에게도 짐이 되지 않으려고 수고하고 고생하면서 밤낮으로 일하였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권리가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여러분에게 본을 보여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우리를 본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에 일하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먹지도 말라 하고 거듭 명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들으니 여러분 가운데는 무절제하게 살면서 일은 하지 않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명하며 또 권면합니다. 조용히 일해서 자기가 먹을 것을 자기가 벌어서 먹으십시오. 형제자매 여러분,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마십시오. 누가 이 편지에 담긴 우리의 말에 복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특별히 조심하여 그와 사귀지 마십시오. 그리하여 그로 하여금 부끄러움을 느끼게 하십시오. 그러나 그를 원수처럼 여기지 말고 형제자매에게 하듯이 타이르십시오. 평화의 주님께서 친히 언제나 어느 방식으로든지 여러분에게 평화를 주시기를 빕니다. 주님께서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나 바울이 친필로 문안합니다. 이것이 모든 편지에 서명하는 표요 내가 편지를 쓰는 방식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빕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명령하는 내용인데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 특히 교회 안에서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를 가르치고 명령합니다.
무엇보다 무절제하게 살지 말고 그런 사람들을 멀리하라고 합니다. 무절제하게 사는 것은 자기는 일하지 않으면서 남에게 기대어 남의 짐이 되어 사는 것을 말합니다. 팔 절에서 우리는 아무에게서도 양식을 거저 얻어먹은 일이 없고 도리어 여러분 가운데서 어느 누구에게도 짐이 되지 않으려고 수고하고 고생하면서 밤낮으로 일하였습니다. 라고 하고 십 절에서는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일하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먹지도 말라 하고 거듭 명하였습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 무절제한 것이 어떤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십일 절은 일은 하지 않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사람을 무절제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이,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런 케이스로 들 수 있습니다. 자기 재산을 따로 빼돌리고서 다른 사람들이 교회에 가져온 것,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해야 할 재물을 자기들이 가져다 쓰는 거죠. 물론 일부를 바치긴 했지만 정말 중요한 건 다 빼돌려 놓고선 그건 딱 쥐고 있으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가야 할 몫을 가로채고 있다는 것이죠. 교회에 구제를 위한 재물이 있으니까 일은 하지 않고 그걸로 먹고 살려는 사람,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재물은 어떻게 모이는 것일까요? 남들보다 더 열심히, 더 많이 땀 흘려서 일해서 모은 재물들을 자기만을 위해 쓰지 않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쓰라고 교회에 바친 것이잖아요. 자기는 일하지 않으면서 그런 재물을 가져다 쓰는 건 도둑질입니다. 남의 것을 가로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가로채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무절제한 것이고 무절제한 사람은 죄인인 것입니다. 재물만 그런 게 아니에요. 봉사하고 섬기는 일은 하지 않고 섬김을 받으려고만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교회 안에서도 그렇습니다. 섬김을 받는 건 당연한 권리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려는 사람들이 호의로 하는 것이지 그걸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하면 안 된단 말이죠. 근데 당연하다고, 나는 마땅히 그런 대접 받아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바로 무절제한 사람이고 바울은 그런 사람을 멀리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냥 두고 보지 말라는 거예요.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특별히 조심해서 그거 사귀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자기 잘못을 깨닫고 부끄러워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다만 그런 사람들을 원수처럼 여기지는 말고 형제자매에게 하듯이 타이르라고 당부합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말라는 말은 그런 사람들 때문에 마음에 상처를 입고, 아이, 난 더 이상 이런 거 안 해. 가난한 사람 돕는 거 나 이제 안 할 거야. 그러지, 그렇게 되지 말라는 겁니다. 미꾸라지 한 마리가 물 웅덩이를 흐린다고 웅덩이를 덮어버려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사람은 누구나 조용히 일해서 자기가 먹을 것을 자기가 벌어서 먹으라고 바울은 명령합니다. 그럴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만 먹지 말고 나누어야 하는 것이고, 성도라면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 교회도 대접받기만 바라고 대접하는 일은 내 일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다 나를 존중하고 나에게 잘해주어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나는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도 무절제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잘하고 있는 사람의 발목을 잡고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을 낙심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선한 일을 하는 게 어리석은 일처럼 보이게 만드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 사람이 교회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강하게 명령합니다. 무절제하게 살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을 지키지 않는 모든 신도를 멀리하십시오. 예수님도 예수님에게로 와서 예수님의 멍에를 매라고 하십니다. 모든 멍에를 다 예수님이 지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우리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합니다. 그게 신앙입니다. 그 길이 복된 길이고 그 길이 성도가 가야 할 길입니다.